나다칸, 그는 닌자고 스카이바운드의 최종 보스이자 닌자고의 원작이자 미스포춘 함선의 선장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을 봉인시킬 수 있는 개사기 무기 진블레이드를 사용하고 모티브는 다들 아시다시피 램프의 요정 지니이며 타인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모티브인 지니처럼 제약은 꽤나 많은 편이지만 결혼을 하게 되면 이런 제약마저 사라지는 개씹사기 캐릭터가 됩니다. 작중 단 한 시즌밖에 등장하지 않았지만 악행 자체의 도기도 납득이 가는 편이고 마스터 첸과 같은 지능형 빌런으로서의 모습과 닌자고 빌런들 중에 최고의 로맨티스트라는 요소가 합쳐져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인기를 자랑하는 캐릭터입니다. 현재는 제2의 소원에 의해 그가 부활했던 일은 없던 일이 되었지만 최근 여러 번에 걸쳐 그의 재등장 떡밥이 나온 만큼 언젠가 다시 등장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